그 다음 목차는 뭐였어요?
다음 목차는 이제 안무 이야기.
안무 이야기.
이제 신비 씨가 이제 어땠는지 또 안무 우리 연습 진행할 때 우다계 혹은 콘서트
아, 일단 안무 진행할 때 사실 별 막힘은 없었고 이번에 제가 조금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다들 실력이 녹슬지 않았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laughs> 뭔가 이렇게 쌤이 기름칠을 조금 해주니까 멤버들의 이렇게 잘 돌아가는 실력이 좀 그랬습니다. 뭐야 반응이 왜 이래? 반응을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아.
저는 저는 버디의 그 노래와 안무에 대한 신랄한 평가가 너무 궁금해요.
아 신랄한 평가.
네. 약간 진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용기 있게 말할 사람은
맞아. 그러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하게 말해 주실 수 있는지.
솔직한 반응이 궁금한데
근데 솔직하게 말 못할 것 같아.
지금 마이크를 드린다고 해도 아무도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맞아.
이 350명 중에 한 명도
맞아요. 맞아.
아름답다.
어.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 예전에 그 최근에 그런 말씀하셨는데 어떤 팬분이 가슴에 국밥을 쏟았다?
아름답다. 진짜 나 너무 뜨뜻하다.
네 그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팬분들이.
아 너무 뜨뜻하다는 표현은
그래서 저 난생 태어나 처음 듣는 되게 신선한 표현이라서 "헉, 어머 마음의 화상을?
무슨 국밥일까?
약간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정도로 뜨끈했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맛있는 국밥이어서 좋겠다.
어, 그럼 저희 그거 말해봐요. 다들 무대 중에 우다계 무대 중에 어디 부분이 제일 좋은지.
음. 좋은지.
응.
음.
제일 최애 최애 파트.
아.
음.
나는 거기.
거기. 이거 이거 두 번 하는 부분. 아.
맞아, 여기도 좋고.
어...
저는 딱 안무 시안 받았을 때부터 제일 뭔가 어 이거 좋다 했던 부분은 그 예린 언니 파트 있잖아요.
오 나랑 똑같다.
아 맞아.
나랑 똑같다.
이거 이거 이 파트가 저는 눈에 들어와서 이 파트를 제일
나랑 똑같다.
맞아.
좋아했어요.
그 받고 그 다음에 엄지 파트까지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뭔가 그 흐름이 너무 좋아요.
흐름이 좋아.
그리고 저는 마지막에 아무래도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그 단체로 이렇게 3, 2, 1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약간 이렇게
음, 아 맞아요.
이쁜 것 같아요. 그게 확실히 풀 샷으로 보면은 너무
그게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함께 할 거야.
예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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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노래할 때
어.
그것도 엄지랑 유주랑 근육 시계?
근육 아 근육시계. 아.
근육시계.
근육시계.
시계는
와치.
그러니까 진짜 울그락불그락 하더라.
근데 그거 지금은 많이 부드러워진 거고 처음 연습할 때 진짜 둘이 긴장 빡 해가지고 퍽퍽퍽
아 근데 그 그때도 그런데 저는 시작할 때도 몰랐는데 유주 씨 민소매 입으시니까 이거 할 때도 근육이 어 근육 인트로던데요?
아. 우와. 아, 그
네.
와.
은하가 최근에 연습할 때 그 얘기 뭐 유주야 뭐 팔 근육이 멋지다.
섹시하다고 했을 걸?
그래서 아 섹시하다 했나?
어.
네, 섹시한 팔 근육 자랑해보겠습니다.
음.
아니 지금 말고
아니, 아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아 왜 보고 있었는데 왜
아 이런 거는 약간
아 무슨 소리야?
빨리 해봐.
보기로 했잖아.
근데 언니 진짜 근육 완전 대박이에요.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돼.
어, 서 있어봐.
이거
아니, 아니, 이거 할 수 있어.
어 이때도 있어.
근데 뒤에서 봐야 돼. 뭔가 갈라져.
맞아. 아, 뒤에서 보면은.
아 그건 등 근육이지 뒤에서 보면.
한번 해봐.
아, 어, 그 얘기 할까?
또 얘기해봐.
어, 그 얘기 하자.
지금 이 근육 근육 이야기 중에 생각이 난 건데요. 그 얼마 전에 그 멤버들이 누룽지 통닭 먹지 않았나?
통닭 이야기.
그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멤버들 1인 1닭 한다고 올렸을 때, 그날.
네. 아 맞아 맞아. 그 제가 언제 한번 안무 연습할 때 민소매를 입고 했거든요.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모니터를 하는데 제 등뼈가 보였나 봐요. 근데 갑자기 엄지가 언니 그 앞에 뭔가 서론을 붙였어.
아, 엄지가 그랬지. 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쫑쫑 오더니 언니 물론 언니의 몸이 100배 아름다운데요. 어제 먹은 누룽지 통닭 등이랑 비슷.
근데 우리도 봤는데 진짜 비슷한 거야.
진짜, 어. 진짜 똑같은 거예요.
물론 서로의 몸이 더 아름답지만
그 앞에 서론이 서론이
어.
누룽지 통닭보다 100배 예쁘긴 하겠지.
비슷했다.
그치만 누룽지 통닭도 아름답기는 하니까.
그럼 그, 그 닭의 미가 있지.
그치, 닭의 미.
그 누룽지도 다 발라 먹고 난 다음에
어.
그, 그 다, 근데 약간 내가 생각해도 <laughs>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었는데.
뼈 돌돌돌돌 이렇게 나 있어요.
이렇게 그 뼈대가 이렇게 보였어요.
맞아, 맞아. 아무튼 누룽지 통닭 저희 여자친구 내 누룽지 통닭이십니다. 박수!
자,
누룽지 통닭.
유룽지.
다음 목차는 이제 슬슬.